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오늘 이제 마지막 공연, 예, 이 공연으로 배니싱 이번 시즌을 끝내게 되는 저랑 이제 이렇게 인사를 할 건데요. 어, 일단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K 역의 노윤이고요. 왜 그렇게 웃으시는 거죠? 이유를 조금 아- 제가 뭐가 문제가 있나요? 네, 어, 일단 오늘 공연 제가 보니까 한 서른여섯 개인가 일곱 개 정도 공연을 했더라고요. 다치지 않고 무사히 잘 끝낼 수 있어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매 회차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와주시는 관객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연습 들어갈 때 걱정을 좀 많이 했었어요. 예, 뉴 캐스트 K 역할로 예, 처음에 대본 받고 나서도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불러주셔서 예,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 예, 형님들과 또 어떤 차별점을 두고 저만의 K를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젊음이더라고요. 어린, <laughs> 어린 그래서 최대한 조금 나이 어리게 일찍 물려서 오래 안 산 느낌으로 가져가 보려고 했었는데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트와일라잇의 로버트 패틴슨을 뱀파이어를 생각을 했었는데 왜 웃으시는 거예요?
좋았어, 좋았어.
<laughs> 네, 그거까지는 느낌이 달라서 제가 시도하지 않은 겁니다. 로버트 패틴슨은 실패한 게 아니고 이 K라는 역할과 느낌이 좀 달라서 제가 예, 애초에 시도하지 않은 거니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laughs> 다음에 배니싱 또 하게 되면 K로 또 불러주시면 예, 훨씬 더 성숙하고 재밌는 K를 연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내일 아니 오늘 이제 저녁 공연까지 배니싱 남아 있으니까 꼭 저녁 공연까지 사랑해 주시고 저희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일해주신 예, 모든 스태프분들과 세션분들, 컴퍼니 대표님 이하 직원분들께도 제가 대표로 박수를 한번 드리고 저는 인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K역의 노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엠씨인데 이 형님이 또 이제 마지막 형님이셔가지고 예, 마지막에 해드리는 걸로 하고, 이분은 사실 저녁 공연도 공연이 있습니다. 근데 무대 인사를 드릴 거예요. 어떤 분 걸 드릴 건지 직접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 네, 일단 저는 <laughs> 병렬역의 박좌헌이고요. 제 얘기를 하러 온 건 아니고 먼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커튼콜 때 안경을 쓰지 않는데 찬종이의 차에는 안경을 씁니다. 그래서 썼고요. 두 번째는 이제 찬종이 무대 인사를 제가 대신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이거는 그 누가 시킨 것도 아닌 오로지 저의 선심, 제 마음이 심성이 고와서 오로지 제가 찬종이에게 개인적으로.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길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찬종이의 그 무대 인사를 제가 대신 읽도록 하겠습니다. 찬종이가 자기처럼 읽어달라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요?
읽어주세요, 제발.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베니싱에서 윤명렬 역을 맡았던 김찬종입니다. 우선 저를 위해 관객분들께 막공 인사를 이렇게나마 전해드릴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해주신 네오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 흔쾌히 대신 잘 전해주겠다는 박좌헌 씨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공연 좋은 시간 보내셨나요? 오늘 공연해주신 배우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를 위해 대신 공연해준 내 친구 박좌헌 씨에게 <laughs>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선 와, 본인처럼 엄청 많이 썼네요. 우선 관객 여러분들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시면 문이 있습니다. 그거 걸어 잠가 주시고 오늘 아무도 못 나가요. 이십사 시 땡 하면 올 테니까 그때까지 모두 다 가만히 계셔주세요. 아, 저녁 공연이 있네요. 그럼 근처 카페에 계시다가 저녁 공연 끝나고 다시 들어오세요. 베니싱 못 보내 정말 유유. 네, 유유라네요. 너무 아쉽게도 저에게 이런 시련이 닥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베니싱을 공연하는 동안 공연장 오는 시간이 너무 행복했고 공연하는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저에게 베니싱을 공연하게 해주신 네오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많이 도와주셨던 연출님과 연출부 그리고 음악팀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매일 함께했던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신 스태프분들, 매일 함께 공연했던 연주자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공연을 사랑해주셨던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하는 종구형, 정민이 형, 민진이 형, 두원이 형, 승현이 형, 좌원이, 윤이, 훈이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내 손을 꼭 잡아줬던 우리 명순이 사랑해.
관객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동안 배니싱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배니싱 꼭 돌아와 라고 전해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김은신 역할로 맡은 유승현입니다. 네. 예. 아, 네. 네. 아, 네. 이제 드디어 막공을 했네요. 좀 감회가 또 새롭고 뭐 예전에 말씀도 드렸지만 역할도 바꿔서 오기도 했고 열심히 준비한다고 했는데 잘 제가 의도한 어, 의신이의 마음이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 개인적으로 좀 사실 이 작품 할 때마다 항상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저번에 처음 할 때도 그랬고 이번에 할 때도 개인적인 이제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아마 이제 하나님께서 이 작품을 하는 이유를 주신 것 같아요, 저한테. 그래서 좀 이거 하면서 좀 개인적으로 많이 어, 좀 치유도 좀 됐고 오히려 좀 평소에 좀 불안했던 마음들이 이 무대에서 이 역할을 어, 됐다고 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치유를 많이 받았고 그래서 앞으로도 좀 이 작품이 물론 그 누구보다 뛰어난 작품이라고 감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래도 좋은 메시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 길게 길게 어, 공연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저녁 공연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너무 길게는 말씀 안 드리겠고요. 물론 어, 대표님과 그리고 여기 제일 많이 고생하신 어, 상주 스태프분들께 이 감사의 말씀을 전달해 드리고 저희는 이제 저녁 공연 마지막 공연 팀에게 바톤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